올백프로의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네, 어저께 삼십삼 회차였죠. 예, 주력으로 말씀드렸던 경기, 네, 모두 적중이 됐네요. 예, 주력으로 말씀드렸던 경기는 예, 예상대로 다 들어왔습니다. 예, 축구 승무패 경기도 어저께 일곱 경기 모두 적중을 해서 오늘 예, 좋은 결과를 이제 기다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예, 오늘 예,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좋겠네요. 예, 시간이 없어서 빨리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예, 금일 있을 네, 한국 경기까지만 먼저 예, 말씀드리고 이 차로 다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 차로 또 엔비에이까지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예, 구매하시기 전에 방송 보시고 꼭 구매하시면 예, 적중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호주 대 에콰도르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경기는 네, 일단은 호주의 그 호주의 네, 마인승이죠. 마인승은 없어 보이고요. 일단은 네, 지난 맞대결에서도 에콰도르가 승리를 했었죠. 예, 이 경기 에, 에콰도르의 승리가 예, 승리가 높아 보입니다. 예, 육십오 퍼센트 배당도 좋죠. 에콰도르의 승리. 네, 조금 안전하게 가실 분들은 네, 네, 에콰도르 프렌승, 예, 이 경기 언더 이렇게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예, 다음은 서울 에스케이 대, 서울 에스케이 대 전주 케이씨씨 경기. 네, 이 경기는 네, 에스케이 승인데 뭐 배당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아서 네, 이 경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라리 예, 울산 모비스 대 안양 케이지씨 경기, 안양이죠. 안양. 네, 안양, 안양 승리. 예, 이거 백 퍼센트 나옵니다. 백 퍼센트. 네, 이렇게 안양 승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디까지나 예, 그래프 확률값이라서 예, 백 퍼센트 나오면 그 정, 그만큼 예, 예, 높다는 얘기지 무조건 예, 이긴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몰빵 하시는 경우 가끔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스포츠는 예, 스포츠는 소액 투자로 예, 수익을 만드는 경기지 예, 몰빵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예, 하지만 네, 오늘 안양의 승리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머지 경기는 뭐 패스하시고요. <clears throat> 네, 현대캐피탈 대 한국전력 경기도 네, 이 경기는 네, 현대캐피탈, 네, 현대캐피탈 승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칠 퍼센트 언어바 어렵고요. 예, 언어바 이런 거 가지 마세요. 예, 오십 대 오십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예, 다음은 예, 네, 일단은 일본 대 한국 예, 경기 보시면 네, 일본 대 우루과이는 네, 일단은 일본의 핸승은 없어 보이고요. 네, 일단은 이 경기도 예, 상대 전적 봐도 예, 우루과이가 네, 우루과이가 지난 네, 일 승, 일 승 일 무 삼 패로 네, 우루과이가 네, 상대 전적에서 앞서고 있죠. 네, 한국은 오히려 예, 상대 전적이 두 번 맞붙어서 예, 이 승입니다. 이 승. 이 대 일, 네, 이 승. 이 대 일 모두 승리를 했었고, 네, 오늘 보시면 모두 예, 한국과 일본의 아시아 팀들에게 예, 정배당을 주었네요. 정배당. 네, 하지만 역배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예, 따라서 이 경기 일단은 일본 우루과이의 프렌승 일 점 육이 좋아 보이고요. 네, 이 경기 언더가 구십 퍼센트입니다. 언더. 네, 언더가 구십 퍼센트. 네, 그리고 이 경기도 콜롬비아 승리나 네, 프렌승이죠. 프렌승. 네, 가고 언더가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칠십구 퍼센트. 네, 따라서 답이 나오죠. 네, 답이 나옵니다. 보면 네, 역배, 역배 노려보고요. 콜롬비아도 역배 이렇게 노려보고 역배, 역배 이렇게 노려보고 언더, 언더 같이 안 되니까요. 예, 일단 따로 네, 이렇게 해서 하나씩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네, 그냥 정석대로 가보면 에콰도르 승, 네, 에콰도르 역배니까 네, 일단 네, 이렇게 이렇게 프렌승으로만 봐도 예, 삼 점 오 배죠. 삼 점 오 배로 일단은 주력으로 가고요. 예, 주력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점 오 배. 예, 삼 점 오 배를 주력으로 일단 보겠습니다. 우루과이, 네, 한국까지 이렇게 예, 삼 점 오 배 보고요. 일단은 고배당 노려보겠습니다. 예, 에콰도르, 안양, 네, 역배, 역배, 삼십일 배네요. 예, 삼십일 배. 네, 이렇게 노려보고요. 또 한국 언더 언더 그리고 안양승. 네, 이렇게 에콰도르도 네, 에콰도르 예, 이렇게 가면 사 점 팔 배죠. 네, 이렇게 언더 언더 네, 안양 호주 프렌승 안양 네, 이런 거 한 번씩 눌러보면 좋은데 아, 안 떴네요. 예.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예, 호주 이거 백 퍼센트 나왔으니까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근데 전 농구하고 축구하고 빼고 에콰도르 예, 프렌승, 우루과이 프렌승, 한국 프렌승, 아니 콜롬비아 프렌승 해도 예, 삼 점 오 배죠. 삼 점 오 배. 이렇게 주력으로 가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일단 가, 가보시고요. 나머지는 소액으로 역배, 역배들 노려보셔서 삼십 배 아까 나왔죠. 삼십 배, 삼십 배 케이씨씨, 예, 삼십일 점, 네, 삼십일 점 구 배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따라서 네, 이거 아까 말씀드린 거 예, 잘 조합하셔서 보시면 네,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두폴 뭐 추천드리면 뭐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에콰도르, 프렌승, 네, 안양 이렇게 해도 에콰도르 볼까요? 에콰도르, 프렌승, 안양 이렇게만 해도 두 배죠, 두 배. 네, 이렇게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 차적으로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시 나머지 경기들 분석해서 예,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